해야지. 동그랗게 많이.
아, 아니야. 많이 하면 밖으로 나오고 마를 때 천천히 너무 늦게 말라. 너무 많아. 얘한테 줘도 되겠다.
<laughs> 그래.
음, 얘한테 좀 주자.
어째서 이제 그렇게 욕심이 생겼을까?
자, 여기다 해보세요.
됐다.
그렇지. 자, 풀은 좀 이따 닦을게요. 자, 이제 요거 하면 돼요.
잘하는데, 어,
음, 이 정도 되겠죠.
좀 더. 그건 너무 작아.
어, 그 정도 해도 되고.
좀 더.
더 해도 돼요. 음.
응. 그렇지. 됐다.
이 정도, 이 정도.
됐어. 또 검사는 또 받아야 또.
<laughs> 잘했어요.
응, 잘하는 걸.
음, 아주 잘했어.
예쁘.
음, 예쁘다.
응. 너무 이쁘다.
이제 꽃에
음, 꽃에 여기 색칠하고 나중에 붙일까, 그거는? 어?
그럼, 그거 나중에 붙은 거.
조금 이따 붙이자.
그건 맨 나중에 붙여.
먼저 색칠하고.
이렇게 하고 조금만
음, 색칠을 이제 예쁘게 어떤 색 꽃을 만들 것인가 생각하고.
그래, 그래, 그래.
음, 알록달록이
어, 알았어.
알록달록이야.
얘가 아직 움직일 수 있으니까 움직이면 여기를 잡고 해줘야 해요.
왼손이 도와주세요.
응?
꼼꼼하게.
안 보이게.
응, 하얀 것이 안 보이게.
하얀 거 아닌데 나무색인데 나무인데.
나무색이 안 보이게. 할머니 mistake.
짠!
아, 잘했다.
음, Good.
잘했어.
아주 잘했어요.
이거 빨간색도 해야지.
그래라.
어우. 음, 빨간색을 이런 모양이네.
음. 조금 가깝게 잡고 칠을 해야지 힘이 있어요.
음,
음.
잘했어. 응.
나무 색깔이 조금 아쉽게 보인다. 살짝 좀 더 해줘.
잠깐만.
응.
이쪽
응. 오케이. 오케이, 됐어.
바삭바삭 바삭.
음.
바삭바삭. 아슬아슬했고요.
자, 여기 형광색도 있고, 음.
한번 형광색 조금
응.
예쁘다.
또 연필 좀 가깝게 잡고. 너무 멀면 힘이 안 가서 그래. 오, 잘 칠하는데. 오, 꽁꽁 꽁꽁. 또 사인했어? 오, 아정년 작품 사인했구나. 잘했네. 오늘 날짜도 한번 써볼까? 꽉 눌러야 돼.
꼭 누르세요.
그렇지. 어, 잘 나왔다.
오, 좋다.
자, 오늘 날짜도 한번 찍어봐요.
날짜도 있어요.
날짜는 여기다,
우리가 오늘 며칠에
요것도 이렇게 찍을까요?
여기다 눌러봐 한번.
왔나. 꾹, 꾹 누르세요. 됐다.
나, 와, 이에요.
우와, 너무 괜찮은데? 여기 이제 보여봐 한번.
예쁘다.
여기 나한테 보여봐.
이거 왜 이렇게 봐봐.
옳지. 아, 길게 보여야지. 옳지.
얼굴도 다 했어?
어렵다.
<laughs> 어렵다. 됐다. 좋았어.
귀엽다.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니?
오, 귀여워.
자, 날개 모양을 한번 보고 붙이세요.
오,
응? 이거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어?
어디 있지?
응.
근데
여기, 여기 있지?
아, 날개가 뭔가 이렇게 됐지?
음.
너는 어디서? 날개 옆에?
응.
안 돼, 아래 내려야 돼. 아니, 위에 내려는 게 어딨어?
그렇지, 뒤집어서.
아니, 아니, 아니.
옳지. 음.
이렇게.
잘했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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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 시작하자.
그래.
응. 오케이.
오, 뭐, 안 돼.
오. 그 틀렸는데 모양이 옳지.
모양이 좀 다르죠?
들어, 들어서. 옳지. 그렇게 했으면 될까요? 얘는 부상당한 잠자리.
당당.
부상당한 잠자리. 너무 적게 붙였다. 좀 더 붙여라. 떨어진다. 됐네요.
안녕. 내 눈만 붙이면 돼.
눈 잘 붙여야 될 것 같아. 잘못하면 사팔뜨기가 될 수도 있어. 응, 잘했어.
야.
그렇게 갖다 붙여야 돼. 저 선생님이 구멍 뚫어준다 그러셨는데 더, 더, 더. 풀 좀 더.
음,
응.
음,
이 위치를, 위치가 맞은 높이를 좀 맞춰주세요.
음.
귀엽다.
음. 됐다.
음, 내 거.
눈 위치가 조금.
근데 잠깐만.
응.